가성비 좋은 무선전기포트 2종 추천. 이 제품은 테팔 올레아 무선 전기주전자 1.7L입니다. 이 제품은 스테인리스로 제작되어 위생적이며 용량이 넉넉해 여러 잔의 차나 국물을 끓일 때 유용합니다. 자동 전원 차단 기능이 있어 안전하게 사용할 수 있으며 차망과 거름망이 분리형으로 되어 있어 세척도 간편합니다. 크기는 227 곱하기 163 별표 233mm로 공간을 적게 차지하면서도 성능은 뛰어난데요. 2400W의 강력한 파워로 물을 빠르게 끓일 수 있습니다. 테팔 브랜드의 신뢰성까지 더해져서 일상에서 많은 도움이 되는 아이템입니다. 필립스 3000 시리즈 무선 전기포트는 1.7L의 대용량으로 한 번에 많은 양의 물을 끓일 수 있어 매우 실용적입니다. 스테인리스 열판과 분리형 차망 덕분에 청소도 용이합니다. 유선 구조로 안정적인 사용이 가능하며 자동 전원 차단 기능이 있어 과열 걱정 없이 안심하고 사용할 수 있습니다. 디자인 또한 깔끔하게 마무리되어 주방 인테리어와 잘 어울립니다. 가성비가 뛰어난 이 제품은 필립스의 신뢰성을 바탕으로 누구에게나 추천할 만한 전기포트입니다.